그러다가 아빠가 그래서 최군은 그래 처음에 우리 엄마가 원래 계속 존댓말 하잖아.
어.
근데 엄마가 성렬이는 이름 불러주는 걸 좋아하나? 나한테 한번 물어봤어.
아, 어. 아, 따로 있을 때? 어.
어, 따로 있을 때. 아, 뭐 그런 거 같아서 나 성렬이라 부르는데? 근데 걔는 려리라고 불러주는 걸 더 좋아하는데 내가 걔가 더 좋아해서 그냥 짱나서 성렬이라고 불러. 걔 너 이런 거 하지 마라. 네가 나이 많다고 그러나. 막 이러면서 막 혼났거든. 그리고 근데 같이 밥 먹는데 엄마가 성렬이라고 불러도 되지? 그래서 성렬이 네. 네.
입 찢어진다, 입 찢어져.
우리 아빠가 나 어렸을 때 친척들 만나거나 하잖아.
응.
그러면 아빠가 이렇게 군기 잡는 역할이었어. 집 밖에서는 센 척하는.
아,
우리 가족들은 500번 들어서 대꾸도 안 해준 얘기를 들어주니까 <laughs> 뭔지 알지?
응. 아, 저런.
성렬이 들어주니까 막 신나게 막 아, 암사 손지 있을 때 막 이러면서 막 우리는 그 다음 얘기 뭐 나오겠구나 막 엄마랑 같이 짬뽕 더 먹을래?
어. <laughs>
막 이러고 있고 옆에서.
아, 딴 세상이네. 약간 다른 테이블이셨나요, 혹시?
그러다가 아빠가 그래서 최군은 거기서 졸라 빡 터져가지고 내가 진짜 개쳐졌거든.
어. 약간,
최군! 최군! 아빠 머릿속에는 최서방인 거야.
어.
뭔지 알지? 아빠 머릿속에 최서방인데 아직 서방이 아니니까 최 뭐라고 그러지? 내가 봤을 때 이거 고민했어. 우리 아빠는 원래 이제 무게 잡는 포지션이기 때문에 딱히 friendly하고 뭐 트렌디한 걸 추구하지 않지.
응. 응.
그리고 맞아, 그 커피 먹을 때 또 아빠가 이제 우리가 내가 엄청 웃으니까 최군 안 하고 뭐 자네는 <laughs> 약간 이제 다르게 만드는 것 같아.
아, 그치. 응.
뭐 그러면서 막 얘기를 하는데 우린 또 500번 들은 얘기라서 엄마랑 나랑 맛있어? 물어봐. 엄마가 아니 별로.
아버지 얘기에 관심도 안 뒀네.
어. 아빠가 세 명을 보면서 아 내가 라떼는 뭐 이런 얘기 할 거 아니야.
어. 어.
아빠 하고 싶은 말 있으면 해야 돼.
어.
근데 주목을 받고 싶어 하거든? 근데 아무도 주목해주지 않아.
아, 왜?
왜냐면 처음 얘기할 때 주목을 해주지만 그 두 번, 세 번 얘기할 때 주목을 할 수가 없기 때문이지.
아, 그치. 그건 그래.
근데 이제 성렬이 주목을 해야만 하는 입장이잖아.
그치.
그러니까 이제 아빠가 성렬 봤다가 나 봤다가 엄마 봤는데 나랑 엄마는 막 커피, 엄마가 커피 더 먹을래?
딴짓하고 있으니까.
하면서 나한테 커피 따라줘. 내가 아 이거 먹고 있으니까 성렬이가 엄청 당황했대. 아버지 얘기하시는데 둘이서 커피 따라주고 있어.
아, 아무도 그쪽에 관심을 주지 않아서?
그래가지고 왜 아빠 신나고 좋던데. 야 아빠 너 있어가지고 야 옛날 얘기 다 꺼내고 재밌더라 야. 아빠 재밌었을걸? 야 우리 아빠는 자기 얘기 들어주면 진짜 제일 좋아해. 우리 아빠는 최고의 자기애자야. 아 그리고 엄마가 막 가서 어땠냐고 막 물어보는데 내가 다 얘기 다 일렀잖아. 엄마 우리 집 다 아들내미들 보는 줄 알았잖아. 말 졸라 안 해. 계열받음.
아,
그래가지고 내가 집 좀 가라는데 안 가고 말도 안 한다고. 아 진짜 답답해 죽겠다고. 저희 집에도 비슷한 애들 있다고. <laughs> 다 일렸다고.
그래. 아들들 좀 그런 게 있어.
근데 또 그것도 얘기해줬어. 근데 장이 그랬어. 원래 그게 여동생들은 안 열받고 누나만 열받는데 걔 장녀만 열받는데.
어. 여동생들은 오빠한테 관심이 없어.
그러니까 내 동생들도 나한테 관심이 없거든.
저걸 사람 취급을 하지 않아. 어. 근데 우리는 이놈의 새끼들이 이거잖아. 그게 완전 포지션.
그러니까 빨리 참여 안 해?
어.
참여! 빨리 참여! 막 지금 식사를 안 온다고?
완전 달라.
너 지금 도대체 무슨 행실이야.
어. 근데 여동생은 이제 저것과 나는 서로 다른 개체다. 이게 매우 확고하지.
아 최근에 또 웃겼던 썰.
응.
이건 또 내가 집 갈 때마다 갈굼 받는 포인트 중에 하나인데 집 가면 우리 집엔 아빠, 재한이, 재욱이 나 다 렌즈를 끼잖아.
<laughs> 응, 응,
그러니까 렌즈통이 그 바깥 화장실에 있어.
응. 어, 어.
그러면은 난 집 가면 항상 렌즈통 아무거나 쓰면 되니까 하고 가지.
응,
근데 렌즈통 아무거나 쓰려고 그러는데 뭐 물이 차 있는 것도 있고 해서 그거 대충 찾아가지고 비어 있는 걸 쓴단 말이야.
응, 응, 응,
그래서 대충 쓰고 그날 잤어. 근데 다음날 재한이가 학교 가야 돼. 좀 옛날이야.
응.
재한이 학교를 때니까 학교 가야 되는데 엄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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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렌즈가 썩었어!
컬러 렌즈라서? 자, 이거 투명인데? 컬러 렌즈를 본 적이 없는 거야?
내가 자기 케이스 투명 렌즈가 있는데 그거 아니야.
어. 몰랐던 거야?
빈 줄 알고 거기다 놓은 거야.
그러면 당황하지.
어.
그럼 인정이지.
내 렌즈인데 분명히 이렇게 된 거야.
어,
걔 입장에서는. 내 거지. 엄마가 걔 눌러서 렌즈가 썩었어!
<laughs> 가봤는데.
개빵 터지고. 시니컬한 걔 입에서 렌즈 썩었다는 귀여운 소리가 나오니까 너무 어이가 터지는 거야.
나 상상이 안 돼, 솔직히. 근데 재욱이면 모르겠는데, 재환이 진짜 상상이 안 돼.
어, 어.
아, 개웃기네. 진짜 개 상상 안 돼요.
그 와중에 또, 썩었냐고 버린 것도 아니고 엄마한테 호들갑도 없는. 엄마!
아, 너무 웃긴다, 근데.
인스타그램과 페이스북 곽토리 계정에서도 만날 수 있어요. 놀러오세요.